의용 소방대원들이 시민들을 대상으로 응급 심폐소생술 교육을 벌입니다. 민간인들로 구성된 의용소방대는 화재 발생 시 진압과 구조 보조 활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 같은 의용소방대원 활동을 위해 전라북도에서는 해마다 43억 9천여만 원의 예산을 투입하고 있습니다. 화재 예방 캠페인이나 행사 참여 수당으로 사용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실제 화재 진압에 참여한 의용소방대원은 대부분 3명이나 4명에 불과했습니다. 반면 캠페인이나 행사 참여자는 매번 수십여 명에 달하며 모두 수당이 지급됐습니다.
불이 났을 때 출동하셔갖고 잔물 정리하시거나 그렇게 정리하셨을 때 수당을 지급하는 건 당연히 해야 되고 그렇기 위한 예산으로 집행이 돼야 되는데 지금 그러지 않은, 그러니까 예산이 있기 때문에 예산을 집행하기 위해서 캠페인을 한다던가 어디를 방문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게 다수예요.
요양병원 봉사활동과 같은 의용소방대 자체 행사 참여 때도 수당이 지급된 사례도 있어 개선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전북도 소방본부 관계자는 의용소방대 봉사활동의 경우 소방안전교육이 병행되는 경우가 많다고 해명했습니다.
의용소방대 화재 예방 캠페인도 사실 소방 업무의 일종입니다. 사실 임무인데 사실 저희가 화재 예방 활동에 어떤 수당이 많이 지급된 것은 사실인데 이런 부분들을 사실 화재 대응이라든가 복구, 경계, 전통시장 순찰이라든가 그런 부분에 어떤 수당이 지급될 수 있도록 지금 개선 방안을 지금 마련하고 있습니다.
해마다 30억 원 이상씩 지급되는 의용소방대원들의 수당, 야간 순찰이나 심폐소생술 시연과 같은 필수 활동에 대한 수당이 제대로 지급되고 있는지 관리 강화안이 필요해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나호입니다.